안녕하세요. 저는 김도열입니다. 오늘은 이 독수리 칼을 접어볼 겁니다. 저는 새로 찍은 영상이라 조금 떨리네요. 자, 접어보겠습니다. 어쪽으로 접으실 건가요? 음, 이쪽. 네, 알겠습니다. 이쪽이 나오게 접는 거라면 제가 도와드리죠. 또 이쪽도 세모 접기를 합니다. 또 그 다음에 펴니다. 중앙에 맞춰 세모를 접습니다. 다 반대쪽도요. 우리 보트카 아시죠? 미니카 레전드. 그거와 비슷합니다. 이걸 또 있죠? 그럼 뒤집으세요. 아이고야. 이렇게 합니다. 조금 어려운 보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접고, 그 다음에 펴니다. 하면 이렇게 접습니다. 그 다음에 이쪽도 이렇게 세모접, 세모, 세모주머니를 접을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는 게 맞습니다. 하지만 가시 세모주머니입니다. 어, 잠깐만요. 제가 뭔가 이상한 것 같았어요. 그 다음에 또 세모, 세모접기를 하려면 뒤집어야 합니다. 이렇게 한 다음, 음, 아닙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접어야 합니다. 이렇게 접은 다음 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뒤집습니다. 또 이렇게 합니다. 음, 이렇게 반대쪽도 접어줍니다. 펴고 또 세모접기를 하겠습니다.
이렇게 양, 양쪽도 접어주고 그 다음에 세모접기를 쳐겠습니다. 이렇게 했습니다. 좋아요. 잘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위로 올리고요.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뒤에 게 접히지 않도록 이렇게 접습니다. 이것도 접고 그 다음에 이쪽도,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요, 이렇게 똑같이 합니다. 그 다음에 미니카의 앞모양을 만들겠습니다. 이제야 완성됐군요. 독수리카. 오, 이게 접혔습니다. 그 다음 이거 이렇게 합니다. 이렇게 하고 이, 이걸 펴고 이쪽에 있는 걸 이쪽에 넣습니다. 그리고 반대쪽도 이쪽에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걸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걸 이쪽에다가 이렇게 합니다. 폅니다. 그 다음에 이쪽도 이렇게 한 다음에 폅니다. 자, 완성했습니다. 끝입니다. 이건 제가 접은 독수리카입니다. 또 하나 더 있습니다. 반짝거리지 않은 악마의 미니카 독수리. 띠딩 띠딩.